본격적인 개헌 추진에 나서겠습니다. 여당과 야당, 대통령과 우리 국민이 모두 동의할 수 있는 개헌안을 마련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국회의 입법 능력을 획기적으로 강화해서 입법 과정에서 발생하는 과도한 갈등을 줄여나가겠습니다. 외교가 곧 민생이고 경제며 안보인 외교의 시대, 외교력이 바로 국가 경쟁력인 시대가 시작되고 있습니다. 국민을 지키는 균형 있는 의회 외교를 추진하겠습니다. 유튜브 등 뉴미디어 채널을 통해서 국민과 직접 소통을 확대하고 국회 방송을 국민이 사랑하는 방송으로 만들 수 있도록 혁신해 나가겠습니다. 21대 국회가 능력 있는 국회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소임을 다하겠습니다.